Hola, cuánto tiempo. 자, 오늘 14강 시즌2의 4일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그 시즌 1을 계속 복습을 했었는데 그걸 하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시즌 1은 여러분들이 각자 매일매일 연습을 하시고요. 그냥 4일차만 하고 바로 누적 랜덤 복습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일차는 이제 31번부터 40번까지 하겠습니다. 자, él, 그, he죠? 영어로. Habla japonés. 그는 일본어를 말한다. Ella. Ella는 she. Habla inglés. Inglés는 이제 English, 영어를 얘기하죠. 그래서 그녀는 영어를 말한다. Hablas español? 너 스페인어 말해? Hablas는 이제 2인칭이죠. 한번 써볼까요? 기본형은 habla, hablar. 그럼 1인칭 I, 1인칭 쓸 땐 hablo, 2인칭은 hablas, 그 다음 3인칭 habla, 그 다음에 nosotros, 우리들 hablamos, 그 다음 vosotros, 너희들은 habláis, 그 다음 그녀들, 그들은 hablan. 이렇게 했었죠. 34번 no hablo español. 스페인어 말하지 못해. Hablo español un poco. 밑에 있는데 un poco는 little, 약간 말해요. 조금 말해요. 자, 35번이 이렇게 un poco가 약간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조금 말해. 다음 36번 Hablamos coreano. 우리들은 한국어를 말한다. Habláis chino. 너희들은 중국어를 말한다. Ellas hablan japonés. 그녀들은 일본어를 말한다. 39번 ¿Quieres tomar agua? ¿Quieres는 want, 뭘 하고 싶다 그런 거죠. Tomar는 drink, agua는 water. 물 마시고 싶니? Quieres니까 2인칭 너에 대한 you, tú, 너에 대한 물음이죠. 자, 마지막 40번.
Quiero tomar agua. Quiero 오로 끝나면 이제 1인칭. 그래서 나는 하고 싶다. 뭐를? Tomar agua. 물 마시는 것을. 자, 다시 한번 복습하고 누적 랜덤 반복하겠습니다. 31번부터. Él habla japonés. 그는 일본어를 말한다. Ella habla inglés. 그녀는 영어를 말한다. Hablas español? 너는 스페인어 말하니? No hablo español. 나는 스페인어 말하지 못해. Hablo español un poco. 나는 스페인어 조금 말해. Hablamos coreano. 우리들은 한국어를 말한다. Habláis chino. 너희들은 중국어를 말한다. Ellas hablan japonés. 그녀들은 일본어를 말한다. ¿Quieres tomar agua? 물 마시고 싶니? Quiero tomar agua. 나 물 마시고 싶어. 자, 그러면 시즌2 지금 40개를 배웠는데 랜덤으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연습할 때도 이제 선생님 친구 도엽이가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 너무 빨리 정답을 말한대요. 그래서 이거를 말을 할 때 마음속으로 먼저 내가 스페인어로 얘기하고 그리고 정답을 얘기해달래요. 그러면 딱 맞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있어요. 그러면 마음속으로 선생님이 estoy aquí 그리고 나서 이제 정답을 말하래요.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정답 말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말하니까 딱 그게 맞아 떨어진대요. 그래서 앞으로는 마음속으로 선생님이 정답을 말하고 그리고 나서 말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이 길면 좀 오래 있다 말하고 문장이 짧으면 금방 말하면 되겠죠. 자, 해봅시다. 여기 있어요. Estoy aquí. 그녀들은 학생이다. Ellas son estudiantes. 써볼까요? Ellas son estudiantes. 왜냐면 ellas가 그녀들 복수다 보니까 estudiante 학생도 역시 복수형으로 써줘야 돼요. 맞춰서. 우리들은 한국인이다. Estamos coreano. Estamos, estamos가 아니라 이거는 somos.
Somos coreanos. Coreanos. 근데 우리들이 여성들이면 somos coreanas. 근데 남성, 여성이 섞여 있을 경우 우리들은 한국인이다 할 때는 보통 남성으로 써준대요. 그래서 somos coreanos 이렇게 남성형으로 남자 여자가 섞였을 경우에는 남성형으로 써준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우리들은 한국인이다. 방금 했죠? Somos coreanos. 여성이면 somos coreanas. 남자 여자 섞여 있으면 somos coreanos. 너희들은 학생이다. Sois estudiantes. 그 다음에 말하다. Hablar. 기본형이죠? Hablar. 너희들은 학생이다. Sois estudiantes. 그들은 어디에 있니? Dónde están ellos? 써줄게요. Dónde están ellos? 그들. 그녀들은 ellas. 그 다음 너희들은 학생이다. Sois estudiantes. 그녀는 중국인이다. Ella es china. 이것도 써드릴게요. Ella es china. 그 다음 너 한국어를 말한다. Hablas coreano. 그들은 활발하다. Ellos son activos. Ellos son activos. 그 다음 너 한국어를 말한다. 아까 했죠? Hablas coreano. 그녀들은 활발하다. Ellas son activas. 이것도 써드릴게요. Ellas son activas. 그녀는 활발하지 않다. Ella no es activa. 1, 2, 3, 4, 5 해볼까요? 다 써볼까요? 그동안 우리 아까 14강 배웠는데 14강을 안 했네요. 해드릴게요. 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오늘 14강이니까 14강까지. 자, 1은 uno, 2는 dos, 3, tres, 4, cuatro, 5, cinco, 6, seis, 7, siete, 8, ocho, 9, nueve, 10, diez, 11, once, 12, doce, 13, trece. 자, 오늘 14, 14, 그러니까 이게 잘 보시면 약간 비슷한 유형이죠. Once는 약간 다르지만 doce, trece는 비슷하죠. 그래서 14는 cuatrece, trece, cuatrece라고 하고 할 것 같지만 약간 달라요. 14는 catorce예요. Cuatro에서 u를 없애고 catorce. 그래서 14는 catorce. 자, 11부터 14까지만 다시 해볼까요? 11, once, 12, doce, 13, trece, 14, catorce. 아, 잘했어요. Muy bien. 자, 계속해서 말하다. Hablar. 그녀는 중국인이다. Ella es china. 그는 일본어를 말한다. Él habla japonés. Él habla japonés. 자, el을 써주는 이유는 이 habla가 el도 habla지만 ella도 habla라고 하고 usted 당신도 habla라고 하기 때문에 누가 쓰는지 모르죠. 이럴 경우엔 주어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el인지 ella인지 usted인지. 자, 계속해서 밑에 한 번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있죠. 자, 해볼까요? 그녀들 일본어를 말한다. Ellas hablan japonés. Ellas hablan japonés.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너는 일본인이다. Eres japonés. Eres japonés. 아이고, japonés. 근데 그 상대방 여성일 경우에는 Eres japonesa. Japonesa. 그 다음 스페인어 말하지 못해.
No hablo español. 그들은 어디에 있니? ¿Dónde están ellos? ¿Dónde están ellos? 우리들은 한국인이다. Somos coreanos. Coreanos. 근데 우리들이 여성이면 somos coreanas. Coreanas. 근데 우리들이 여성, 남성이 섞여 있으면 남성형으로 쓴다 했죠? Somos coreanos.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Soy coreano. 우리들 한국어를 말한다. Hablamos coreano. 그는 활발하다. Él es activo. 우리들은 선생님이다. Somos profesor, profesores, profesores. 복수형이니까 profesor도 복수형으로. 근데 여자 선생님들이면 somos profesoras 이렇게, 남성이면 sores. 근데 남성 여성 선생님들이 다 섞여 있으면 역시 남성형으로 써줍니다. Somos profesoras, 아니, profesores 이렇게. 계속해서 그녀들 일본어를 말한다. Ellas hablan japonés. 다음 한국 사람입니다. Soy coreano. 한국 사람입니다. 똑같네요. Soy coreano. 아, 근데 내가 여성이면 soy coreana. 말하다 hablar. 그녀들은 서울에 있어요. Ellas son en Seúl. 써드릴게요. Ellas están. 서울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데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변할 수 있을 때는 estar 동사를 쓴다 했죠. Ellas están en Seúl. 저렇게 고유명사는 대문자로 쓴다 했죠. 나라 이름이라든지 도시 이름. Ellas están en Seúl. 자, 계속해서 그녀는 중국인이다. Ella es china. 너희들 중국어를 말한다. Habláis chino. Habláis chino. 스페인어 말해? Hablas español? Hablas español? 그는 일본어를 말한다. Él habla japonés. 그녀들은 학생이다.
Ellas son estudiantes. Estudiantes. 왜냐하면 복수형이다 보니까 ellas son, ellas son estudiantes. Estudiantes도 복수형으로 맞춰줘야 돼요. 자, 마지막. 당신들은 어디에 있나요? ¿Dónde están ustedes? ¿Dónde están ustedes? ¿Dónde están ustedes? Ustedes. Ustedes. ¿Dónde están ustedes? 오케이, 오늘 14강 시즌2의 4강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오랜만에 올린 이유는 선생님이 일주일 동안 코감기에 걸려서 코가 완전히 막혀갖고 목소리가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녹음을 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내일 보겠습니다. 내일은 일요일이죠. 오늘 토요일이니까. 내일 봐요. Hasta el domingo. 일요일이 domingo예요. 그래서 일요일에 봐요. Hasta el domingo. 따라해볼까요? Hasta el domingo. 오케이. Hasta el domingo. Hasta luego. 마치겠습니다.